금전의 고력이 있지 않을까, 이런 근심 걱정, 이런 거가 나한테 병이 된다.
네. 어.
예, 그러니 내년 수전에 근심 걱정 좀 잡지 마세요. <laughs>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명두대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잘생기셨습니다.
아휴, 대표님도 우리 피디님도 어, 왜 이렇게 잘생겼는지 내가 어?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저는 안, 저는 절대 범, 비교가 안 되고. 자, 저희 주제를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어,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또 호랑이띠 분들 을사년의 운세를 봐야 되는데요.
네, 주제로 한번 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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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거 보기 전에 앞서서 신점으로 이십사 년도 연말 좀 어떻게 좀 마, 마무리가 될 것 같은지.
네. 이십사 년도 올해 특히나 호랑이띠 분들이 변동수가 많아요. 근데 올해 수전이 나쁘다 보다 좋았던 일들이 많기 때문에 이 변동에서 좋았던 분들이 내년 수전이 좋습니다.
네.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해가 들어와요.
음, 네.
변동을 하신 분들 한해서.
네.
근데 이 호랑이띠 분들이 올해 수의 마무리를 잘 지어야 내년 수전에 다시 이 발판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이십사 년도에 이루었던 이 발판을 자꾸 올라갈 수가 있다.
네.
그래서 나쁘진 않다. 물론 이렇게 가신 분들 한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쨌든 이십오 년도도 나쁘지 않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십사 년도는 마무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마무리를 잘하고 우리가 축배를 들듯이 마무리만 잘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좋습니다.
네.
자, 본격적으로 이제 신점으로 이십오 년도 호랑이띠 운세를 볼 건데요.
네.
구십팔 년생 스물일곱에서 스물여덟 되시는 무인생 분들이 있습니다.
네. 이분들은 특히나 이 총명이 들어와요. 총명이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저렇게 해야 될지 머리가 조금 맑아진다.
네. 음.
앞으로 나아가는 길에 조금은 내가 시작해서 발판이 잡을 수 있다. 올해 특히나, 그러니까 올해가 지나고 이제 내년이죠.
음. 네.
내년 이십오 년 을사년 때는 이 스물여덟 살 되시는 분들이 어떤 시작에 이제 첫 발을 내딘 일들이 많아요.
네.
그거를 잘 잡으신다면 정말 굳건하게 잘 올라갈 수 있다. 좋다.
음, 음.
예. 근데 이분들은 특히나 여자, 남자 이런 연, 연, 연애보다는 그냥 내 첫 발을 다시 디딛는 거, 디딤돌을 처음부터 잘 잡아야 된다.
네.
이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조금 연애사도 물론 중요하지만 일적인 부분에 먼저 좀 신경을 쓰고 첫 발을 잘 디딛는 게 더 옳다, 현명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선생님.
네.
자, 그 다음에 팔십육 년생 서른아홉에서 마흔 되시는 병인생 분들이 있습니다.
음. 네. 네네네. 네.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사실은 작년 수전, 그러니까, 그러니까 작년이래요. 어, 죄송해요. 올해부터, 올해, 올해 조금은 안 좋은 일들이 조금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물론 아홉 수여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저렇게 해야 될지 고민 근심이 많았던 분들이 많아요.
음. 네.
그거의 결과를 만든 사람도 있겠지만 아직까지 그거를 못한 사람들도 많거든요.
음.
근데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생각을 너무 하지 마시고요. 음, 바로바로 결정을 좀 내릴 때는 꼭 내리세요. 그래야 내년 수전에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걱정 근심이 많다라고 나와요.
네.
특히 올해 걱정 근심을 자꾸 유지하시는 분들은 내년 수전도 똑같이 유지가 됩니다.
네.
그러니 어, 올해 어떤 일을 결사를 확고하게 빨리 마무리 지어야 그걸 잡고 내년부터 올라가시니까 좀 근심 걱정만 하지 마시고요. 결과를 빨리 이룰 수 있게, 아니면 뭔가에 대한 뭐 행동으로 뭔가의 결과를 만들 수 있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분들이 특히 올해. 그래야 내년 수전에 그걸 밟고 올라가요.
어. 그러면 이제 사십 대 완전 탄탄대로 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이제부터 예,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정이나 이렇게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상담도 좀 필요하신 것 같아요.
네.
이분들은.
어, 좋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칠십사 년생, 쉰하나에서 쉰두 살 되시는 갑인생 분들입니다.
네. 네. 어, 이분들은 특히나 내년 수전에 뭔가 마음의 안정이라는 게 들어오거든요. 뭐 돈이 있어서 뭐가 있어서가 아니라 뭔가 마음의 안정.
네.
내가 조금은 지금까지 너무 잘 살았던 나만의 상을 받는다, 이런 마음이 많이 들어옵니다.
음.
특히 내년 수전에 이분들이 사월달, 오월달 이때쯤부터 이 사람들이 조금 운기가 점점 점점 풀리는 게 있어요.
네. 네.
뭐, 마, 지금까지 무언가에 대한 프로젝트라든가 지금까지 쌓아놨던 모든 짐 같은 것들도 뭔가 정리정돈이 되는 해예요.
음. 네. 네.
특히 내년 수전에. 특히 삼월달까지 이런 게 해결이 되면 사, 오월달부터 좀 속 시원하다.
음. 음.
우리가 있잖아요. 집이 막 엉망진창이야.
네.
그러면 대표님이 이걸 청소를 싹 했어. 하루 만에.
네.
그러면 어때요? 기분이?
너무 좋죠.
그죠? 속 시원하죠?
오, 속 시원하죠.
네, 그런 게 들어온다 이거예요. 내년 수전에. 그렇기 때문에 사월 달까지는 어떤 것들은 정리정돈을, 아니면 내가 무언가를 결과를 지을 거를 빨리 지어라.
오.
그래야 속 시원하게 문제가 해결이 된다. 특히 좀 관재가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조금 이렇게 소송이 좀 이렇게 휘말려 있는 분들도 이제 뭐 다는 아니겠지만 이때 좀 해결이 된다든가 이렇게 해결이 되는 게 많아요. 속이 시원하다.
어, 좋습니다.
음, 네, 나쁘지 않습니다. 음.
자, 어, 마지막으로 육십이 년생, 육십삼 세에서 육십사 세 되시는 임인생 분들입니다.
네. 어, 이분들은 특히나, 어, 참, 우리가 그런 거 있죠. 호랑이는 어떻게 보면 맹수잖아요.
네.
맹수면 우리가 좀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좀 강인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도 돌격적이고 그렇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우리가 그런 얘기 알아요? 호랑이 이빨 빠진 호랑이라고?
알죠.
그러니까 좀 나이가 들다 보면 이빨 빠졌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나이가 들다 보면 좀 이제 근심 걱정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어느 누구나 다, 어떤 띠별도 다.
네. 음.
근데 이분들이 자꾸 이 근심 걱정 때문에 내 몸이 망가지는 해요.
네. 아.
우리가 걱정, 근심.
네.
아, 내가 이러면 아플 거 아니야? 내가 이러면 아, 이런, 이런 병이 있다는데, 아, 나 죽는 거 아니야?
음.
이런 근심 때문에 우리가 만병의 병은 뭐라 그래요?
네.
아, 우리가 스트레스잖아요.
스트레스. 네.
우리가 이 스트레스 때문에 힘들어지고 암이 걸리는 거거든요.
네.
이 스트레스를 자꾸 근심 걱정과 이걸 자꾸 내 몸에 쌓아놓는 해요, 내년에.
음.
그래서 이런 걱정 근심보다 차라리 운동하고 약 먹고 즐겁게 사세요.
아. 네. 네.
그러면 됩니다.
오.
예, 근심이 자꾸 들어와, 내년 수전에.
네.
내가 아프지 않을까? 내가 안 좋지 않을까? 내가 미래에서 이제 내가 노후에 내가 이제 말년에 내가 힘들지 않을까? 금전의 고력이 있지 않을까? 이런 근심 걱정, 이런 거가 나한테 병이 된다.
네. 아.
예, 그러니 내년 수전에 근심 걱정 좀 잡지 마세요.
어, 좋습니다.
<laughs> 네.
호랑이띠 분들은 대체적으로 어떠한 성격 그리고 어떠한 성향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호랑이 분들은 내가 이게 맞다 생각하면 돌격을 해요.
네.
우리가 맹수도 보면 내가 사냥해서 성공 확률이 있다 생각하면 돌격적으로 나아가잖아요.
음.
근데 어떤 사람들이나 걱정, 근심은 다 있어요.
네.
근데 내가 목표치에만 해결이 된다면 그 해결만큼 달려요.
음.
근데 단점은 뭐냐면 이게 해결이 되면 또 쉬어요.
음. 네.
네, 호랑이 분들이 그래요.
네.
뭔가 목표치만큼 달성이 되면 내가 그만큼 했으니까 더 올라가야지 보다 했으니까 나한테 상을 받아야 돼.
네.
상 줘야지. 내 몸에는.
보상심리, 보상심리.
어, 보상 심리가 좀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만 조금 걱정, 근심과 이 보상 심리 물론 좋아요. 근데 조금 일, 좀 쉬었다가 또 다시금 올라갈 수 있는, 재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힘, 자신감 이런 것만 있으면 문제는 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호랑이띠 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네.